안녕하세요. 친환경주택 저널 2019. 오늘 이 시간은 제7편 주택건축 각론 중에서 주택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주택을 만들기 위해서 DIY 방식으로 내 집 내가 짓는다는 그런 의미로서 주택구조에 대해서 오늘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가지 업무 과정 총 7가지 단계의 건축 기획부터 해가지고 시설 유지관리, 수익 창출, 재산 증식의 단계 총 7가지 단계 중에서 오늘은 건축 실행 단계에 해당되는 건축 설계 시, 주택 건축 설계 시에 어떠한 구조를 선정하여서 소요되는 우리 공간들을 내구적이면서도 안전성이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택 구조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주택 구조 알아볼 수가 있겠지만 여러 가지 시각이 있다는 말입니다. 학문적인 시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시공적인 측면에서 시각도 있을 수도 있고 설계적인 측면에서의 시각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주택의 구조도 다양하게 바라볼 수가 있다는 말씀인데요. 친환경주택 저널 2019에서는 우리 간략하게 간단하게 생각해서 인체 구조로 생각을 해보면요. 인체의 뼈대를 구성하는 인체의 형태, 기립해서 살아갈 수 있는 형태를 구성하는 뼈대, 그렇죠. 본이죠. 본. 본에 해당되는 그런 재료나 그 다음에 구조의 조합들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택의 구조는 하나의 뼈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DIY 방식, 내 집 내가 짓기 방식으로서 주택 구조를 선정한다면은 우리가 고려해야 될 점이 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 집에 적합한 구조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예를 들면은 기둥과 기둥 사이 간격이 아주 이렇게 거리가 먼, span이 먼, 길어, span이 길다는 표현을 쓰는데요. 기둥 간 간격이 아주 넓은 그런 공간에 구조가 적용이 될 수도 있고요. 기둥 간 간격, 기둥 간격이 3m면 3m, 뭐 2.4m면 4m, 아주 좁은 경우, 그런 경우에 적용되는 구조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러 가지 기둥이나 보나 벽들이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보가 없이 기둥과 바닥만으로 이루어지는 형태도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그런 구조가 구성되는 형태들 그리고 조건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선정되는 구조가 달라져야 할 텐데요. 우리가 거기 그 구조 형태나 구조의 기능들, 공간 기능들에 부합되는 구조 형태가 선정이 되겠지만은 거기서 우리가 또 비용이라는 측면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설비 같은 경우는 한 3년에서 10년 정도 이렇게 그 사용연한을 보고 교체를 해야 되겠죠. 10년 쓰고 나면은 설비의 일부분 보일러도 교체하고 에어컨도 교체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옵니다. 그런데 구조라는 것은, 주택의 구조는 3년 쓰고 허물고 다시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10년 정도 쓰더라도 그 사용연한이 아직 많이 남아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택의 구조라 할 때 사용연한은 최소 10년에서, 최소가 10년에서 30년에서 많게는 50년까지 바라보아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즉 생애 주기 비용, life cycle cost를 고려를 해서 주택의 구조를 선정하고 시공해야지만 성공적인 주택 프로젝트가 달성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주택 구조의 선정에 있어서도 주택 건축의 제2원칙, 관찰하고 응용하라, Observe and Apply를 적용을 시켜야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모범 주택 사례들의 구조 형식이 어떤 것이 적용이 되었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거기서 선별된 그런 자료들, 빅데이터로부터 선별된 자료들 중에서 내 집에 딱 맞는 주택의 구조를 선정해서 시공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한 가지 주택 구조에서도 팁이 하나 있죠. 단일 형태의 구조 형식을 선정해 가지고 전체적인 구조물에다가 적용시킬 수도 있겠지만, 기초구조는 기초구조, 뭐 상부 골조 구조는 골조 구조, 그 다음에 옥외 공간에 대해서는 뭐 어떤 구조 등등을 적용시킨다든지 개별적으로 구조의 형식을 적용시킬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구조 형식을 본체에는, 주택의 본체에는 시공을 하되, 설계 시공을 하되, 부수적인 공간들, 예를 들어서 확장 공간, 그리고 유틸리티 공간들, 그런 부분에서는 굳이 뭐 비싼 비용을 들여서 뭐 RC조나 SRC조 등등의 비싼 구조들을 적용시켜서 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유틸리티 공간 같은 경우는 뭐 창고가 될 수도 있고요, 주차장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차고 형식의 주차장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여타 기능 공간들에 대해서는 본체의 구조물 형식보다는 조금 이제 대체적인 구조, 대체 구조의 형식을 적용시켜도 무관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주택 구조 선정은 설계 시점과 시공 시점, 그리고 완공 후 유지관리 시점에까지 전체 생애 주기를 적용시켜야 하겠다. 주택의 내구성과 안전성, 그리고 단열 성능과 방수 성능 등등을 고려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초도 투입비, 초기 시공비의 형성이 많이 과다하게 형성이 된다 이러면은 그것도 또 문제가 될 수가 있겠지만은, 시설 유지 관리 기간 동안에 어떤 일정한 그 초도 투입비를 만회시킬 수 있는 그런 건축 구조라고 한다면은 굳이 그 구조 형식을 전적으로 배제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이 이런 시설 유지 관리 비용까지 고려를 할 때 공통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extremes meet 할 수 있는 효율적이고도 효과적인 프로젝트로 거듭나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택 구조에 있어서도 QE와 QC와 VE, QC와 VE, Quality Control과 Value Engineering을 실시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열 간격, 그러니까 기둥 간 간격을 조정한다든지, 그럼으로 인해서 기둥 개수를 줄인다든지, 그 다음에 기둥 단면적, 그리고 철근 배근 관련해서 철근량을 좀 조정해서 시공을 한다든지 이런 그 QC나 VE의 개념이 적용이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철근 콘크리트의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설계 도면에 의해서 철근이 배경은 당연히 돼야 되겠지만은 구조적인 그런 부분을 이제 검토를 했을 때 해당 구조 전문 기술자의 검토와 승인이 떨어지고 나면 예를 들어서 과소 철근이 안 되더라도 과대 철근만 피하자는 거죠. 어떤 설계 도면을 보면은 철근이 굉장히 촘촘하게 배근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과대 철근이란 말이죠. 철근이 과대하게 들어가는 것도 굳이 좋지는 않다는 겁니다. 적정한 철근량으로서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효율적으로 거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야 되겠다. 거기서 필요한 것은 이제 설계 시점에서도 QC와 VE가 적용이 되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주택 구조 선정의 이면, 요것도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텐데요. 설계 시점, 시공 시점에서 끝난다는 건 아니라고 그랬죠. 완공 후에 시설 유지 관리 시점에까지 그런 항목들이 들어간다라는 그런 말씀인데요. 예를 들어서 time cost function입니다. 시간과 비용의 함수가 바로 적용된다, 그런 의미죠. 생애 주기, life cycle cost에 따라서 전체적인 생애 주기별로 최대한 원가를 절감하면서 최초 설치 시점, 시공 시점에서 공사비를 최대한 절감하는 그런 노력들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주택구조의 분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구조 재료에 대한 분류, 재료에 따른 분류. 이전 시간에 주택 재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따른 분류로 설명을 드리자면 철근 콘크리트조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겠죠. 그리고 철골조, 그 다음에 벽돌조나 목조 등등이 있고요. 기타 경량철골조, 경량목구조 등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구조에서 주택 구조의 형식, 형태에 따른 분류가 있겠는데요. 쉽게 말하면 기초와 기둥, 기둥과 보, 기초, 기둥, 보로 형성된 쉽게 말하면 라멘 구조라고 표현을 합니다. 라멘 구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내력벽식 구조가 있습니다. Bearing wall structure에서요. 콘크리트 벽과 기초와 벽과 지붕 슬라브만으로 구성되는 그런 내력벽식 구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기둥보식 구조와 내력벽식 구조가 혼합이 되어 있는 혼합 구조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타 기타 구조 중에 특이한 그 오픈 스페이스를 만든다든지, 그 다음에 그 조망, 일조와 조망 등을 고려해서 구조체 자체로서 이렇게 달아내는 방식의 히사시 달아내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요. 캐노피 구조, 그리고 필로티 구조 등등으로 해서 저층 부분에서 개방감을 확보할 수 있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주택 구조의 적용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필로티 구조와 캐노피 구조 등등, 그리고 내력벽식 구조, 그 다음에 기둥보식 라멘 구조 등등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택의 구조, 그 구조의 원칙이라 하나 할까요? 원리라고 할까요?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구조역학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학부 과정에서 구조 전문가로서 이제 공부를 하는 그런 과정들 중에 커리큘럼 중에 일부인데요. 구조역학에 나오는 단어들, 키워드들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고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물의 거동, 하중이 내려오고 나서 그 하중에 대해서 구조물 자체가 움직인다는 건데요. 구조물의 거동이라는 표현을 할 때 behavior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구조물의 거동의 요인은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와 전단 강도, 그리고 휨 모멘트라는 네 가지 항목들이 있습니다. 참고 삼아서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압축 강도와 전단 강도와 그리고 인장 강도 그리고 휨 모멘트를 움직이게 하는, 이렇게 거동하게 하는 그런 요인들이 바로 하중이 될 텐데요. 그것이 이제 하중과 강도, 그 연관관계가 있는데 그것을 일컬어서 load and strength라는 그런 단어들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스트렝스라고 하면은 강도의 단위인데요. 강도라고 하면 우리가 응력 단위라는 표현을 또 쓰기도 합니다. 응력이라고 하면은 단위 면적당에 내려지는 지탱할 수 있는 하중들, 그래서 그것을 응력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응력에 대한 변형 수치를 변형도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응력과 변형이라 하면 stress and strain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구조역학의 용어들 몇 가지 짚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오늘 이상으로 해서 친환경주택 저널 2019 제7편 주택건축 각론 중에서 주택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